이번 역은 거제, 거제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법원, 검찰청으로 가실 분은 이번 역에서 내리시기 바랍니다. 철도 부전역이나 일광, 울산 방면으로 가실 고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동해선으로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Geoje. Geoje. The doors are on your right. Passengers going towards Bujeon Railroad Station or Ilgwang Ulsan can transfer to the Donghae Line.
前方到站是거제站，要乘坐东海线的乘客，请在本站下车。
次は거제駅でございます。東平線にお乗り換えのお客様は、こちらの駅でお乗り換えください。